야, 빨리 와봐. 내가 이거 써줄게.
아,
리미, 리밋 쓸게요.
아, 아,
리밋, 리밋 안 써줬네. 미안. <laughs>
뭐지?
쓸게요 했는데 안 써줬네. 어, 리밋 땅바닥에 버렸고.
저 아기 돼지, 아기 돼지, 아, 갔다.
아무도 내 limit에, 자기 limit을 <laughs> 써주지 않았어. 저 이거 하려면 일 분 삼십 초 기다려야 된다고요.
지금이라도. 아, 안 죽었어.
왜요?
마탄 썼는데 안 죽었어. 저희 일일, 일일 꾼이.
아니, 그니까 내가, 내가 이걸 했을 때 썼으면 됐잖아요.
음, 어. <laughs> 그때, 그때 너무 멀었어.
어, 어, 어떡하죠? 날아야지 뭐.
아,
다, 지- 다 뒤지셨네. <laughs> 다 뒤지셨네?
아, 아, 맛있으셨겠다.
나도 죽어야지.
와, 어떻게 다 싹 타버렸네.
누구한테 죽은 거야? 솔리님이 리밋 쓴 거야?
네.
솔, 어, 솔리님
<gasps> 진짜 클립.
추풍 낙엽처럼.
아, 미쳤다. 이거는 솔리님의 클립이야.
아니 둘이 사이좋게 붙어있던데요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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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기절 그만 걸어. <laughs> 진짜.
누구야?
몰라, 기절이.
누가 이렇게 기절을 걸어.
기절 주고. 나이트랑 솔리님이랑 돌아가면서.
<laughs>